5가지 분노. 아주 오래전 승만이라는 이름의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작은 등불이 들려 있었죠. 보통 등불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5개의 작은 불꽃, 5가지 분노가 춤추고 있었으니까요. 첫 번째 분노는 쇠사슬의 분노였습니다. 온 나라를 칭칭 감은 단단한 쇠사슬을 향한 끝없는 노여움이었죠. 자유를 불꽃이 속삭였습니다. 두 번째 분노는 찢어진 종이의 분노였습니다. 하나였던 조국이 둘로 쪼개지는 고통에 대한 슬픔과 분통이었습니다. 하나로 불꽃이 더욱 거세졌습니다. 세 번째 분노는 어둠 속의 분노였습니다. 배움의 빛이 닿지 않는 백성들의 눈빛, 무지의 그늘을 향한 강렬한 빛의 의지였습니다. 깨우쳐라, 불꽃이 높이 솟아올랐습니다. 네 번째 분노는 나약한 방패의 분노였습니다. 스스로를 지킬 힘이 없어 거대한 파도에 언제든 휩쓸릴까 두려워하는 모습에 대한 분개였습니다. 강해져라, 불꽃은 단단한 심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분노는 혼돈의 바람의 분노였습니다. 내부에서부터 나라를 무너뜨리려는 끊임없는 소란과 분열을 잠재우려는 불타는 염원이었습니다. 질서를 다섯 불꽃이 하나로 합쳐지기 시작했습니다. 5개의 분노는 마침내 하나의 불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조국을 향한 멈출 수 없는 열망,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뜨거운 심장이었습니다. 승만은 그 불을 들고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불꽃은 길을 밝혔지만 너무나 뜨거워 그의 손도 함께 타들어가는 듯 했습니다. 그 무게와 열기를 감당하는 것은 오직 그 혼자만의 몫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불꽃이 꺼지면 나라는 다시 쇠사슬과 혼돈에 휩싸일 것을 알았으니까요. 그는 등불을 높이 들고 절대로 놓지 않았습니다. 승만의 5가지 분노는 그렇게 불꽃이 되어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질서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 불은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남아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